드루킹 댓글 조작 선거법 위반 좌파 독재 문재앙은 가짜다. 문재앙은 나라 망쳐먹는 빨갱이 간첩 새끼다. 제가 장담하건대 99.99%로 이 새끼 그 간첩 맞습니다. 하는 짓이 완전 간첩이에요. 자, 드루킹 댓글 조작 이것으로 인해서 두 사람이 지금 감방에 가 있습니다. 김경수하고 그리고 드루킹이죠. 김동원 씨. 그 사람은 지금 감방에 구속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자, 문재인이가 사람 새끼고 양심이 있는 놈이면 지금 당장 물러나야 됩니다. 완전히 양심이 털난 새끼예요. 국회의원들만 해도 만약에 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100만 원 맞으면 바로 물러나야 됩니다. 그런데 대통령이라면 더 중요한 자리 아닙니까? 국회의원 300명 뽑지만은 대통령은 한 명 뽑습니다. 재판 뭐 절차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지금 당장 물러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새끼 완전히 사람 새끼 아니에요. 한마디로 개똥 같은 새끼, 개족 같은 새끼, 개똥보다 못한 씹새끼예요. 이 새끼가 완전히. 자, 여러분, 이 민주주의라는 게 뭡니까? 민주주의라는 것은 바로 선거를 통해서 그죠? 국민들이 대통령을 뽑습니다. 그러면 자, 이 대통령이 되려는 사람들은 선거를 할 때 국민들한테 정직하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거짓말 해서 안 돼요. 양치기 소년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양치기 소년의 우리 결말을 다 잘 알지 않습니까? 문재인이가 드루킹 댓글 조작을 통해서 선거법을 위반한 것은 양치기 소년이 한 행동하고 똑같습니다. 양치기 소년보다 더한 행동을 한 거죠. 민주주의 국가에서 국민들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것은 여론을 호도한 겁니다.
이건 뭐냐? 이거 범죄 행위예요. 범죄 행위입니다. 이 선거에서 국민들 속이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드루킹 댓글 조작, 이게 인터넷에서 댓글 조작해서 여론을 조작하는 이런 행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상황이냐 하면은, 우리가 네이버나 다음이나 이런 포털에 보면은 거기 기사가 달리고 그 밑에 댓글을 다는 상황인데, 오히려 우리가 기사보다는 댓글을 보고 그 댓글에 일희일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밑에 댓글이 더 재밌거든요. 그 댓글이 바로 그 과감하지 않은, 그 기사에 대한 과감되지 않은 어떤 그 완전한 여론인데, 그것을 만약에 조장해 보세요. 정부를 비판하는 어떤 여론인데 거기에 정부를 비판하는데 좋아요 많이 달린다든지 혹은 시료가 많이 달린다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국정을 잘한다, 뭐한다, 이런 것이 완전히 희비가 교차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잘하는데도 댓글에는 못한다고 이야기하거나 못하는데도 잘한다고 이야기하면 그 댓글에 영향을 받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특히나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 이것은 자동화 시스템, 자동화 프로그램에 의해서 이것을 조작했다는 것이 더 무서운 겁니다. 앞으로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오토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론이 조작되는 그런 사회라면 앞으로 있지 않습니까? 국민들은 아무것도 아닌 그런 세상이 돼버린, 국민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국민은 그냥 개돼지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뭡니까, 심상정이라는 사람이 국회에서 법을 만드는데 국민들은 뭘 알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까? 그거는 뭐냐? 이 사람들은 이미 머릿속에 국민들은 개돼지다, 이런, 국민들은 우리가 거짓 선동을 하면 그 거짓 선동하는 그대로 딸려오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망발을 하고 완전히 마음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이 여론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권력을 찬탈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은 몰라도 된다, 이런 소리가, 이런 개벽다구 같은 소리가 주댕이에서 나오는 거예요. 국민 여러분, 정말 이 문제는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드루킹 댓글 조작 선거법 위반, 이거는 정말로 이제 민주주의가 완전히 땅바닥에 처박힌 그런 상황하고 똑같은 겁니다.
문재인이 뭐 잘한 거 있습니까, 여러분? 잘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물가 올랐지요. 부동산 올랐지요. 세금 올랐지요. 보험 올랐지요. 결론은 다 올랐습니다. 문재인이 되고 다 올랐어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거짓 선동으로 정권 찬탈을 했는데 능력도 없는 거예요. 무능력한 겁니다. 무능력. 사실 청와대의 그 참모진들 한번 보십시오. 그 대학교 다닐 때 전부 다 김일성 주체사상파 공부하던 데모쟁이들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 아니 무슨 일 하더라도 전문가가 필요한데 집을 지어도 있지 않습니까? 미장공이라든지 무슨 여러 가지 전공이라든지 혹은 목수라든지 여러 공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전문가들이 안 하고 뭐 엉뚱한 사람들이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특히 국정은 더 하잖아요. 집 하나 짓는데도 전부 다 전문가들이 달라붙어서 일을 하는데 국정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완전히 학창시절 김일성 주체사상부 공부하던 데모쟁이들이 지금 청와대를 장악해서 이 사람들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데모쟁이들이. 공부는 안 하고 데모만 한 그런 애들이란 말입니다. 그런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당장 빨리 끌어내려야 돼요. 문재인 빨리 끌어내리고 대한민국 살려야 됩니다. 무슨 어떤 사람은 보니까 청와대에서 뭐 청원을 넣자. 청원 필요 없습니다. 바로 광화문에 10만 명 모아서 개작두로 문재인 대가리 효수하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되지. 지금 저 새끼 저거 대통령 노름에 지금 국가가 지금 폭망하고 있고 국민들이 지금 죽을 지경이란 말입니다. 저 새끼 대통령 노름에 그것도 거짓 선동 업무 조작으로 권력을 찬탈한 거 아닙니까? 드루킹 댓글 조작, 선거법 위반, 이거는 지금 당장 저 새끼 끌어내려갖고 광화문에서 대가리 호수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제가 다소 과격한 표현을 했지만은 이렇게 해야만이 정말 대한민국을, 이 비정상 국가를 정상 국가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빨리 빨리 끌어내려야 됩니다. 이거 이대로 뒀다가는 진짜 대한민국 큰일 납니다. 예.